저는 물구나무 서요. 물구나무 서는 걸로 자기 관리하고.
뭐 하시는 분이세요? 도대체 뭐 약수터에 가면 볼 것 같은데?
저는 고정된 루틴은 없어요. 중간에 텀이 좀 많다 그러면 친구 집에 가서 낮잠 잡니다. 근데 안타깝게 그 친구가 썸녀가 생겼대요.
어? 남자 집이었어요?
남자야. 썸녀가 생겨서 어플 깔았어요. 야놀자랑 여기 어때?
아.
요거? 야놀자 이거?
이 손짓이 이상한데?
아, 야놀자.
<laughs>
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네.
아니에요!
<laughs>
요즘에는 물구나무를 서요. 진짜 물구나무 서요. 물구나무를 쓰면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몸에 독기를 빼준다고 하더라고요.
진짜 약간 자기 관리하는 사람 느낌 난다.
홍난 것 같은데.
물구나무 서요, 물구나무.
그니까요.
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이를 닦아요. 자고 일어나면 입에서 똥을 먹은 것 같아.
진짜 먹은 거 아니야?
아.
돈이 좀 늘어난다는 거. 예. 예.
오, 플렉스.
오,
예.
오, 플렉스.
발렌시아.
저는 고정된 직장을 오래 다닌 적이 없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.
끈기가 없는 거예요?
<laughs>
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똑같은 시간에 일을 하는 그 시간대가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일하고 싶을 때 골라서 일해서 되게 만족스러워요.
했어요.
새벽에 일 더 잘 되는 타입.
나이가 있다 보니까.
<laughs>
예민하네?
화났네.
저는 근데 특별하게 진짜 워라밸이 외모라고 생각이 들어요.
니는 없는데? 워라밸이?
워라밸 하면 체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<gasps> 중요하지.
아무리 바쁘더라도 어느 정도의 체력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그 라이프를 맞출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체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맞아, 맞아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그게 워라밸이에요. 그게 답니다. 보고가 그래요. 별 5개 만점 중에 7,900개요.
와.
저는 별로 안 좋아요.
<gasps>
별로 제가 20대 후반이 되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게 작년이랑 완전히 달라요.
영화는 워라밸이 체력이니까. 저도 되게 높아요.
형님이 지금 중국에 계시다고.
<laughs> 그래서 좋아요.
<laughs>
여보 사랑해.
저는 새로운 취미를 가지고 싶어요. 오토바이도 너무너무 타고 싶고
오.
근데 뭔가 잘 어울려요.
저도 요새 오토바이.
오토바이하고
요즘 바이크에 빠져 있거든요.
<laughs> 되게.
일단 이렇게 당기는 것 자체가 끝난 거예요. 게임을 하면 안 된다. 이거 브레이크인데 이걸 엑셀이 같이 N단 놓고 응 받는 거죠.
그러네.
저는 쇼핑, 뭐 예를 들어 정장을 샀어요. 그럼 빨리 이 정장을 입고 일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쇼핑을 하게 되면 또 일을 하게 되고 원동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약간 과시욕이 있는 거네. 의시되고, 허세.
허세가 좀 있네. 허세가 좀 있어.
그런 건 전혀 없어요.
<laughs> 저 시계 어디 거예요?
이거요? 못된 고양이라고 써있는데.
<laughs> 저는 피부과 가서 웬만한 피부 관리를 먼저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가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잖아요.
그죠?
어떻나요?
저는 물구나무 서요. 물구나무 서는 걸로 자기 관리하고.
뭐 하시는 분이세요 도대체? 뭐 약수터에 가면 볼 것 같은데?
저는 맨날 먹는 방송이 거의 80% 정도 하다 보니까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무조건 40살 안에 죽겠더라고요. 당뇨나 혈압으로 너무 많이.
너무 많이 먹어.
그래서 저는 무조건 산책을 합니다. 강아지 산책. 1시간 반 산책을 하고 샤워한 다음에 이제 슈링크 맞으러 가요.
기계가 집에 있나요?
네? 비계요?
<laughs> 기계.
비계?
저는 연애요.
전 요새 체인지 데이즈, 환승연애, 돌싱글즈 미쳐버릴 것 같아.
어.
돌싱이요?
<laughs>
환승이요? <laughs>
4주 후에 뵙겠습니다. 요새 제가 유튜버에 관심이 많아서 아프리카 TV나 유튜버 동시 송출해가지고 진짜 꼭 BJ가 될 거예요.
그러면은 시청자가 별풍선을 100만 원어치 쏜 거예요. 그럼 리액션을 한번 지금 보여. 100만 원을 쐈습니다.
만개! 감사합니다!
지갑 좀 줘라! <laughs> 내 돈 4개! 지갑 좀 줘라! 저는 뭘 하든 좀 소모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래도 홈쇼핑 이 플랫폼 안에서 꽤 오랜 시간을 해왔기 때문에 내 능력을 소모당한다든지 내 경험을 소모당한다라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는데 소모당하지 않는 일을 하고 싶어요.
음.
이 필드를 떠나서 뭐 그게 아니라 제가 고민을 해봐야겠죠. 어떻게 소모받지 않고서 나를 좀 브랜딩할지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.
음. 저는 제가 10년 뒤에 뭐 20년 뒤에 어떤 일을 하고 있더라도 뭔가 그 일을 하면서 행복함을 느꼈으면 좋겠어요. 어떤 분들은 취미생활 같은 걸로 행복감을 더 얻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일을 하면서 얻는 만족감이 더 큰 그림을 갖고 싶습니다.
40살까지는 진짜 미친 듯이 진짜 여기에 정점을 딱 찍고 박수 칠 때 떠나서 술집을 좀 차리고 싶습니다. 진짜 술집 차리고 싶어요.
타연 누나 40까지 얼마 안 남았죠?
한 번에 뭐라고?
제 이상향은 유튜버가 된다면 꼭 실버 버튼, 골드 버튼을 받아보고 싶고요. 아프리카 TV가 된다면 아프리카 TV 대상이 있어요. 그걸 받아보고 싶고, 원래 제 궁극적인 목적은 TV 연예인이기 때문에 연예 대상을 사실 받아보는 게 60 전까지 이 모든 게.
오, 멋있다.
그중에 제일 큰 꿈은 BJ로.
예민하네. 화났네.
요 근래에 또 감사하게도 스케줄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참 몸이 두 개라면 너한테 진하게 키스 한번 하고 싶다.
진짜 최악이다.
진짜.
미친놈 아니야?
입술 팬다는 생각으로 입술로 입술을 팬다는 마인드로.
<laughs> 또 내가 펴줄게, 내가.
저는 그냥 이렇게 해줄래요.
뭐야, 변태 같아.
아니, 셀프 키스나 self hug나 뭐가 다른 거야?
물 들어왔을 때 모터 달아라. 노젓지 마라. 야! 더 먹어! 더 먹으란 말이야. 자,
어차피 오늘은 지났고 잘했으니 스스로 자꾸 돌아보면서 못했던 걸 찾으려고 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요.
음.
어우, 좋다.
음.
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
좋아요.
해주세요!